소년 만화 주인공 특징. 오지게 긍정적이라 일단 어디든 가자고 한다.
아침 차라곤 하지만 점심에 마셔도 상관은 없지. 어떻게, 갈까?
어? 어딜?
그런 의미에서 출발?
아니 그러니까 어디?
좋았어! 가자!
본격 최애 만들기 프로젝트 최애 원신. 오늘의 최애는 가명이야. 아주 햇살 같은 미소를 짓고 있군. 딱 봐도 열혈과 긍정 파워가 느껴져. 주인공스러운 색조합에 주인공스러운 성대, 주인공스러운 눈빛, 주인공스러운 파트너까지. 그리고 급발진은 덤이지.
춤춰보자!
그... 일단 자리로 돌아가 줄래? 성격은 착하기에 말은 잘 듣지. 가명의 소개를 더하자면, 응? 뭐야 이게?
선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아니 아니 잠깐.
안녕, 난 화기청의 표사야. 가명이라고 불러줘.
아니 만화 주인공 마냥 뛰면서 자기소개하지 말라고.
아, 아, 차차. 이거 실례, 실례.
여튼 만화에서 주인공이 되려면 평범한 듯 하면서도 포인트가 있어야 돼. 가명 같은 경우엔 목에 있는 점과 왼쪽 눈썹 아래 피어싱이 포인트지. 뭐야 이 디테일 변태들. 가명의 모션은 전체적으로 훌륭해. 자유롭게 싸우는 전투 모션과 낮은 담 정도는 그냥 뛰어넘을 수 있지. 다들 알다시피 가명의 또 다른 포인트는 말투야.
햇살 좋구나야. 돈은 안 받아야. 당장 반납하자야. 어때? 날 확실히 기억할 수 있겠지?
안 그래도 주인공 같은 얼굴 때문에 기억에 세게 박히는데 이젠 기억에 오지게 박제가 되겠어. 가명은 티바트 세계의 평화를 위해 악의 무리와 싸우고 있어. 하지만 아니 제목이 또... 여튼 강한 적을 만난다면 주인공은 패배할 수도 있지. 물론 알 수 없는 힘으로 주인공은 부활하고 각성까지 하게 돼. 그리고 반드시 기술명은 외쳐야 돼.
나가이 짐승청!
무엇보다 가명이 변신을 한 후 스킬을 쓴다면 저렇게 멍뭉이가, 아니 문동이가 귀엽게 쫓아오는 걸 볼 수 있지. 발소리도 귀엽네. 소년 만화 주인공들은 대부분 식탐이 있는데 특히 가명에게 맛난 음식을 준다면
이 맛은 신이었어, 너? 맞지? 요리의 신!
우린 카미가 될 수 있어. 하지만 구린 음식을 준다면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차라리 그냥 한 대 쳐.
가명의 대사는 평범한 듯 보여도 마치 만화 주인공이 할 법한 대사들이 가득해.
문동아, 네 차례야. <laughs> 이 정도쯤이야. 버틸 수 있어. 계속하자고.
음, 누군가 떠올라.
걱정 마. 난 버틸 수 있어.
이젠 놀랍지도 않아. 가명은 모두의 마음을 모아서 티바트 세계를 지키려 하고 있어. 항상 긍정적인 주인공이라도 그들만의 고민이 있고 단단한 신념이 존재하지. 음? 가명의 바보털에 가려진 보물상자가 보이는군. 여튼 가명은 오늘도 보물상자를 열기 위해, 아니 티바트의 평화를 위해 싸워나갈 거야.